서정진 셀트리온 회장, 사실은 장모님 잔소리에 회사를 차렸다고? 포브스 선정 한국 기업인 자산순위에 항상 상위에 랭크되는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이 창업을 하게 된 계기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서 회장이 한국생산성본부 근무 시절 대우자동차 판매 컨설팅 업무를 진행한 인연으로 1991년 34살의 젊은 나이에 대우자동차 기획재무 고문으로 이직해 샐러리맨의 신화를 썼는데요. 하지만 8년 뒤인 1999년 IMF 사태로 인한 대우그룹의 해체로 대우자동차가 워크아웃을 신청하면서 회사를 그만두게 됩니다. 잘나가는 회사의 임원에서 하루아침에 실업자가 된 서정진 회장은 매일같이 장모에게 앞으로 뭘 먹고 살 거냐며 잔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이에 서 회장은 재취업을 하려 했지만 젊은 나이에 고위 임원으로 일했던 경력 때문에 이직이 잘 되지 않았고 어쩔 수 없이 대우차 시절 같이 일했던 5명의 대우맨과 함께 자본금 5천만 원으로 셀트리온의 전신인 넥솔을 창업합니다. 이후 바이오 산업에 뛰어들기로 결정하고 서 회장은 1년간 공부한 끝에 오리지널 바이오 의약품 복제약인 바이오시밀러 분야에 매진하기로 결정했고 서 회장이 창업한 회사는 이후 성장에 성장을 거듭해 시가총액 40조 원의 거대 바이오 전문 기업으로 거듭나기에 이릅니다.